N이라는 식이 다항함수일 때, 유리함수일 때, 무리함수일 때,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삼각함수일 때, 즉 이 여섯 가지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덧셈을 할 것인가 라는 내용을 정리만 해놓으시면 모든 시그마를 다 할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대. 자, 첫 번째부터 한번 봐보자. 우리는 일반항 AN이 무슨 함수 형태를 띠고 있을 때? 유리함수 형태를 띠고 있을 때야. 자, 결론만 먼저 적어볼게, 결론만. 자, 결론적으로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유리식, 즉 분수식이 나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무조건 뭐 하는 것? 유리식을 뜯어야 돼. 어떤 모양으로? 부분분수 모양으로. 부분분수로 모양을 뜯어내고 부분분수를 뜯어낸 이후에 하고 싶은 일이 있었지. 왜 뜯어내 이거? 그렇지, 연쇄소거 만들려고 하는 거야. 이게 목표야, 최종적인. 자, 예를 들어서 한번 봐보자. 자, 예를 들어서 시그마 19까지만 갖다 쓰자. 뒤에는 갖다 쓰기를 k의 제곱 더하기 k 분의 1짜리 하나와 같은 분수식을 뒀어요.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뒤에 나와 있는 일반항 분수식을 뭘로 뜯어버리자? 부분분수를 이용해서 뜯어버리자 라고 얘기했었네. 부분분수 공식 기억나니 얘들아 혹시? A, b분의 1은 b-a분의 1, 뒤에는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. 얘를 부분수라 그러지? 그럼 위에 나와 있는 얘 흰색 식도 한번 뜯어볼까 우리? 자, 얘는 누구랑 두 개 곱셈이야? K랑 k 더하기 1의 곱셈이지, 그지? 부분수로 뜯어버릴 수 있지. 자, 뒤에서 앞에 빼줬더니 남은 건 누구밖에? 1밖에 안 남아. 그럼 일반항 자체가 누가 되었다라고 쓰는 거냐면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짜리가 되었다. 이런 말이 되겠지? 얘를 몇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? 첫 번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더하래. 그럼 첫 번째 항은 누구니? 첫 번째 항은 1 마이너스 2분의 1짜리 하나. 두 번째 항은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짜리 하나. 세 번째 항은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. 여기까지만 써봐도 뭐가 나온다는 걸? 연쇄소거가 줄줄줄줄 소거된다는 걸 알아버렸지. 자동으로 우리는 어디까지 갈 거냐면 마지막 끝번째 항 넣어보자. 19번째를 갖다가 집어넣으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건 19분의 1 마이너스 20분의 1짜리만 남았어요. 그럼 어차피 연쇄소거는 규칙성 있게 소거되는 거니까 쫙쫙쫙 소거되면 남은 게 누구다? 1과 마이너스 20분의 1만 남았다더라. 이런 얘기가 되는 거네.